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전병덕 목사님이십니다. 아, 특별히 이렇게 인터뷰 요청해 주셔서 참 감사하고요. 실은 이 사슴의 동산이 어떻게 설립하게 되고 그리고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궁금한데요. 그때 당시의 상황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좀 상당히 깊다란 얘기가 됩니다. 어, 제가 부족한 사람이지만 그, 거기가 지금 인천 송도인데, 근데 나는 인천 중앙교회 담임을 하고 있었어요.
네. <laughs> 그러셨군요.
아주 아득한 옛날에 인천, 인천 전체, 에, 이 사역자는 나 하나뿐이었고, 인천, 김포, 강화, 에, 전부 다 내가 담임, 담임하는 교회들과 집회소들이 있던 것입니다.
네.
그러다가 거기서 이제 중앙대회, 그 당시에는 동중앙대회, 서중앙합회 나누기 전이니까 중앙대회 청소년부장으로 갑자기 임명이 되어가지고 가서 청소년부에서 주관하는 것이 청, 청소년 야영회가 해마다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야영회를 하면서 절실히 느끼게 된 것이 우리 소유의 야영장이 절대로 있어야겠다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가 몇 년도였죠?
천구백육십칠 년.
아, 육십칠 년도요. 아, 그때 당시에 이렇게 우리나라가 경제적인 상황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을 텐데, 이,
예. 아, 그렇죠. 뭐, 나라의 경제도 그렇고, 교회 경제도 그렇고, 중앙대회도 다른 대회에 비해서는 좀 낫다고 볼 수 있지만, 월급을 제대로 못하는 달도 더러 늦춰서 나온 날도 있을 정도로 경제가 그랬었죠.
그러면 그때 당시 교회 상황들은 또 어땠나요?
교회 상황들은 비교적 왕성한 전도열과 이런 일들이 있어서 교회들은 비교적 활성화되었었는데, 그 들으셨는지 모르지만 그 당시에 우리 교회에 여러 가지로 도움이 준 것이 구제품, 미국의 농산물, 잉여농산물 교회가 받아서 구제 작업에 사용하던 그 같은 일인데 그것을 이제 끝나게 됐습니다. 그렇게 돼서 구제품으로 인해서 좀 부풀어졌던 일들, 또 재정적인 도움을 받던 일들이 끊어져서 몇 년 사이에 전, 전국적으로 대대적인 사역자, 목회자 감원운동이 있었죠. 운동이라기보다도 감원하는 사태죠. 뭐.
아, 그러니까 그때 그 전에 이미 이렇게 구호, 미국 구호 활동이나 이런 걸로 이제 교회가 왕성해졌다가 그것이 끊기면서 교회적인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같이 봉착했군요.
그렇죠.
아, 그러면 그때 당시에 목사님들은 어떻게 이 위기를 대처했나요?
합회마다 연합회에서 분석해가지고 목회자를 몇 명을 감원을 해야겠다는 티오가 배당이 됐습니다. 그래서 중앙대회는 그 당시에 여덟 명이 배당이 됐어요. 여덟 명을 감원했죠. 그리고 다른 합회들도 다 수명씩 감원해서 수십 명을 감원했죠.
참, 이, 그때 당시 시기가 굉장히 또 어려운 시기였는데, 참, 그러한 가운데서도 이 선교를, 어, 한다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요.
그래서 신자들에게 사슴의동산 살 테니 돈 내라 할 소리가 할 여건이 혹은 풍토가 안 됐었죠.
음.
저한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우리 사역자들과 지도자들도 우리 소유의 야영장이 있어야겠다고 하는 절실한 느낌을 가진 사람들이 뭐 없다고 볼, 볼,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반대하는 사람은 많았고, 그리고 우리 청, 청소년들은 자기네들이 하지만 뭐 별로 그 당시에 교회에서 발언권도 없고 하는 때니까 필요성도 별로 느끼질 덜했죠.
음. 목사님, 그때 당시 그러면은 과정이 순탄했었나요?
시작할 때까지는 순탄하지 않았죠. 우선 합회 대회 지도자들에게 설득을 해서 결의를 받는 것도 그것도 한 번 안건을 내서 그냥 폐기가 돼버리고, 그 다음에 안건을 다시 내가지고 어거지로 말하자면 그냥 손만 늘어달라고 하고 내가 그냥 비, 빌면서 책임은 내가 질 테니까 그렇게 해서 결의를 받아가지고 했는데, 그런데도 <laughs> 좀 이런저런 크고 작은 애로들이 많이 있었죠.
음.
그리고, 그리고 우리 지도자들에게도 설득을 하고, 또 그 땅을 그 당시에는 우리 선교사가 연합회장이시고 연합회 재무부장이시고 청소년부장이시고 다 하실 때라 그들에게 또 일일이 설명드리고 모시고 가서 어, 오케이를 받아야 하고 어, 그런 일도 필요했고,
네. 아, 그렇군요. 근데 특별히 왜 사슴의 동산 지역에 선정한 이유가 있었나요?
내가 육십육 년도에 합회, 합회가 아니라 그 당시 대회 청소년부장이 돼가지고 육십육 년도 청소년 야영회를 하게 되고, 그리고 하면서 여러 가지 우리 야영장이 필요하다 하는 그런 에, 필요성을 절감하게 되어가지고 야영장을 무조건 불색으로 돌아다녔습니다.
아.
우리 중앙대 판단에서는 동서남북으로, 그래서 동쪽으로는 가평, 양평, 뭐 그쪽으로, 북쪽으로는 동두천, 연천, 그, 그 방향, 서쪽으로는 파주, 인천, 강화, 남쪽으로는 이천, 여주, 광주, 뭐 이런 데로 다니며 사방으로 안 다닌 데가 없이 돌아다녔죠. 뭐 이 사슴 동산을 처음에 본 다음부터는 다른 것은 보여지지가 않아요.
아.
여기만이 그냥 마음이 말하자면 지켰죠. 그래서 하던 중에 산세가 좋고 또 야영에, 야영장으로 했으면 좋겠다는 구비 조건을 여러 가지 체크리스트를 가지고 거기에 맞는 땅을 이제 사슴동산이 말하자면 낙점이 됐다고 볼 수 있죠.
혹시 그때 당시에 사슴의 동산에 그 구입하려고 했던 그 금액이 한 어느 정도 되, 되었던 건가요?
그 사슴의 동산이 제일, 제일 처음에 산 것이 팔천오백이십사 평을 샀습니다. 네, 그런데 그것이 산 금액이 약 이십사만 원이었죠.
이십사만 원이요? 그때 당시에는 그 돈이 큰 돈이죠.
이십사만 원, 아, 제법 큰 돈이죠. 그래서 한 것이